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그게 아니야. 이게 무슨 소리야, 너는. 으이차, 우리 뭐 하는지는 알아, 얘들아?
네, 영웅이요.
어떻게 알지?
체포당했어요, 저분.
아, 진짜? 나는 우덕선 한번 해보겠다. 없어? 나 조도선 한번 해보겠다.
저는 모르는 일이에요, 그런 거. 제 거 진짜 아니에요.
동아리 활동하더니 불량하기 짝이 없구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다.
당당한 성적표 기대하지 소문난 그런 성적 보여줘. 명문학교에는 못 없지.
5일째를 맞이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첫날부터 너무 열심히 해주고 너무 잘 외워가지고 너무 많이 열심히 연습을 해줘서 덕분에 이렇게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는 그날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뿐만 아니라 학부모님들, 그 다음에 선생님들, 그 다음에 우리 학교에 있는 전교생들이 기대하고 있으니까요. 아마 더 좋은 결과물들을 관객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가창중학교 2학년 영웅팀 화이팅!
일주일 동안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laughs> 많이 떨리겠지만 오늘 공연이 무사히 잘 마무리되고 아이들이 정말 뜻깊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나 실수하거나 조금씩 장면이 깨지더라도 이해하고 봐주십시오. 알겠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 리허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놈들이 오고 있어. 어서 피해.
우리 2학년 학생들 도보 여행을 제주도에 가야 되는데 그 대안으로 우리 뮤지컬 캠프를 열게 되었어요. 4일 동안 또 5일에 걸쳐서 오늘 공연에 올리는데 정말 너무 열심히 잘하는 것 같아요. 애들 노력만큼 또 많은 성과를 거두고 애들도 많이 성장할 것 같아요. 네.
미리 계획되어 있던 게 아니고 학기 중에 결정한 거라서 준비도 부족하고 한데 오늘 리허설 하는 장면을 보니까 너무 감동적이에요. 우리 아이들이 1년 반 사이에 이만큼 컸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아마 우리나라 무대 예술에서 우리 아이들이 졸업하고 나면은 큰 역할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길에 무궁한 발전과 영광이 있기를 우리 교직원을 대표해서 큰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 보게 되는 작품은 두 작품이고요. 1부와 2부로 나누어져서
우리 애들 모두 다 너무 열심히 잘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린 시절에 봤던 페임이라는 영화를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 거기에 못지않게 <laughs> 너무너무 다 잘해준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의상 체인지하는 게 좀 어려웠지만 그래도 본 공연에서 잘해가지고 좋아요.
Good. 공연을 봤는데 일단 너무 잘해가지고 깜짝 놀랐고 열심히 노력한 후배들한테 수고했다고 <laughs> 말하고 싶습니다.
그다음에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